이번에는 이렇게 지퍼락도 있어서 지퍼락으로 보관할 수 있어요. 엄마가 열어줘 이제.
네, 이렇게 지퍼락으로 빼서, 어우, 상처 안 나게 조심. 얼마나 소중한 건데요.
이 달력의 구성품은 이렇게 지퍼락이랑 그리고 달력, 탁상 달력, 그리고 이렇게 카드가 있어요.
카드가요, 이렇게
이렇게 입체형 카드예요. 그래서 이렇게 케이크가 3D로 생겼고 자필로 Happy Merry Christmas 모든 순간 당신을 사랑합니다. Every moment I love you 라고 쓰여 있어요. 이렇게 1월.
1월, 2월, 2월, 3월, 3월, 4월, 4월, 5월, 5월. 아우, 이쁘다. 6월, 6월.
오, 난 이게 더 이쁜데?
7월, 7월. 아우, 핑크, 핑크. 8월, 8월. 귀염둥이. 9월, 9월, 10월. 잘생겼네. 11월, 11월. 귀염. 12월, 12월.
이거 사진 진짜 잘 나왔다.
아우, 이쁘다.
마지막은 이렇게 2023, 2024 달력이 있네요.